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Frokom TV 스탠드로 공간을 더욱 스마트하게. 이동식 디자인으로 24에서 46인치 TV를 30kg까지 안전하게 거치하세요. 28% 할인된 54,900원에 만나보세요. 심플한 화이트 컬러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4위입니다. 튼튼한 인더비클 화물차 태블릿 거치대로 운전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흡착식이라 안전하게 고정되고 멀티 충전선까지. 지금 구매하시면 7% 할인에 리뷰 약속 혜택까지. 포터2, 트럭, 버스 등 모든 차종에 완벽 호환됩니다. 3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색상의 소이믹스 스마트폰 거치대 SOME4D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알루미늄 소재에 33% 할인된 가격으로 7,900원에 득템하세요. 액세서리 카테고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그레이 색상의 맥머트 아이패드 거치대로 침대, 책상 어디든 편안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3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5만원대 거치대를 3만원대에 득템할 기회. 1위입니다. 이동식 TV 스탠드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삼성, LG 등 다양한 브랜드의 32에서 75인치 TV를 위한 고급형 스탠드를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이동이 간편하여